이커머스 에프씨 운영 이 팀장 남기수입니다.
이커머스 에프씨 운영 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대철입니다. 이커머스 물류 환경에 대해서 사전에 예측하고 예측된 환경 기준으로 실제적인 센터의 운영 방향, 구조, 그리고 시스템의 기능적인 부분을 정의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
이커머스 물류 역량들을 센터의 집약, 상품의 입고, 재고 보관, 출고, last mile까지 원스톱 프로세스로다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구축 중심 사항은 고객의 니즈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있다고 봅니다. 고객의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여 고객 가치를 더해가는 프로세스로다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물류센터의 가장 큰 특징은 씨제이 대한통운의 기존 운영 역량의 노하우와 자동화 기술의 결합을 통한 유연성 확보라고 생각합니다. 제한적인 면적과 자원이라는 제약 요소에서 에이지브이 도입을 통해서 복잡한 물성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면서도 더블유 내비게이터, smart packaging, spiral conveyor 도입을 검토해 현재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은 생산성 차이를 줄임으로써 효율화된 현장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향후에 도입하고 싶은 것은 빅데이터 기반의 수요 예측 시스템입니다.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주문의 예측, 자원의 효율적인 투입으로서 생산성을 효율적으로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별화 경쟁력 기반으로 향후 fulfillment 거점 확대에 기여를 하고 사업 성장 동력이 되도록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커머스 시장은 현재에도 미래에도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자동화 기술 도입을 통해서 대응 능력을 극대화하면서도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야 마켓 쉐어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도전적인 자세로 임하여 씨제이 대한통운이 혁신 물류의 집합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